안녕하세요. 집에 가고 싶다입니다. 다이소 아크릴 엘이디로 큐브 모양의 무드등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불필요한 아크릴판을 떼어내기 위해 밑판을 분리해줍니다. 건전지 덮개를 열면 틈이 있는데 이 틈을 이용하면 쉽게 열 수 있습니다. 엘이디 기판과 건전지 단자를 빼낸 다음 아크릴이 어떻게 고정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한쪽만 본드로 고정되어 있네요. 본드로 붙어있는 부분을 칼로 잘라 떼어내줍니다. 이제 빼놨던 단자와 기판을 다시 조립해줍니다. 이때 건전지 덮개로 엘이디를 밀어 조금 튀어나오게 조절해줍니다. 밑판을 결합하고 건전지를 넣어주면 조명 준비는 끝입니다. 이제 다이소 나무 그릇에 조명이 들어갈 자리를 파줘야 합니다. 위치를 잘 잡아주고 샤프로 외곽선을 따준 다음 드릴로 뚫어줍니다. 외곽선을 넘어가지 않도록 뚫어줘야 하는데 살짝 넘어간 부분이 보이네요. 괜찮습니다. 뚜껑을 덮으면 보이지 않거든요. 구멍에 톱날을 넣어 결합해준 다음 열심히 톱질을 하면 큰 구멍을 낼 수 있습니다. 구멍 안쪽에 튀어나온 부분을 다듬어 줄 겁니다. 다듬다 보니 모난 돌이 정 맞는다는 옛 말이 생각나네요. 요즘엔 모난 돌에 정을 쳤다간 고소를 당할 수 있으니 함부로 치시면 안됩니다. 다듬은 면을 사포로 한 번 더 갈아준 다음 조명을 넣어주면 밑판 완성입니다. 조명 덮개는 아크릴을 잘라 큐브 형태로 만들어줄 겁니다. 아크릴 전용 칼이 없어 커터칼로 잘라야 하는데 이때 힘을 주면 안됩니다. 힘을 주면 이렇게 자를 타고 올라올 수 있거든요. 자칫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니 따라하지 마세요. 힘을 뺀 상태로 반쯤 잘라준 다음 꺾어주면 자를 수 있습니다. 아크릴에 붙어있는 보호 필름을 떼어내주고 모서리를 잘 맞춘 다음 전용 본드로 고정해줍니다. 끝을 먼저 고정해두면 본드 칠하기가 편합니다. 큐브가 빛을 확산시킬 수 있도록 사포로 갈아줄 겁니다. 원래 가릴수록 예쁘고 잘생긴 법이거든요. 큐브가 얹어질 위치를 확인한 뒤 손끝으로 목공용 풀을 발라 신중하게 붙여주면 완성입니다.
밤에 켜보니 본드 자국도 잘 보이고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 다음에 다른 무드등으로 다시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